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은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9편 67절에서 71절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67절에서 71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119편 67절에서 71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난 중에 드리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손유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을 사자성어로 말하면 희노애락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이 땅을 살면서 때로 기쁜 일, 노여운 일, 슬픈 일, 즐거운 일을 겪으며 살아간다는 말이지요.
이런 희노애락의 삶에 믿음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사할 때 기쁨과 즐거움은 배가 되고 분노와 슬픔은 반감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감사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로 말미암아 답답하고 두려움이 있을 때일수록 힘써 감사함을 찾아야겠습니다. 비록 성전에서 예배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이 됨을 감사할 수 있고, 그동안 불평했던 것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나를 깨달을 수 있고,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의 사망률과 확진자의 수가 낮은 나라에 살고 있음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찾아보면 감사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고난 중에 감사를 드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쁠 때, 좋을 때, 부유할 때, 건강할 때, 성공했을 때, 합격했을 때, 칭찬받을 때, 높여줄 때 감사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감사는 믿는 자들의 감사란 고난 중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그러면 오늘 시편 말씀에서는 어떻게 해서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먼저 고난을 통해서 바른 길을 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흔히 말 안 듣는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쟤가 아직 고생을 안 해봐서 뭔지를 몰라. 아직 철이 안 들었어. 고생을 해봐야 해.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서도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는 67절의 말씀처럼 고난 당하기 전에는 잘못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위기와 고난을 겪게 되면 한층 더 성숙해집니다. 인격자가 됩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모세와 다윗도 따지고 보면 고난과 역경을 통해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는 자질을 갖출 수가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떠한 정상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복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고난이라는 언덕을 올라감이 있어야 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는 이사야서 53장 6절 말씀에서도 사람은 다 그릇 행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옳다, 내가 맞다, 틀림이 없다 라고 자신들은 하지만 매번 후회하는 것이 사람들의 인생입니다. 특히 모든 일이 잘 될 때, 출세할 때, 성공하고 부유하고 남보다 영광을 받을 때 그릇 행하기 쉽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처럼 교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이라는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71절의 말씀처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도록 방향 전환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푸른 초장으로 가고 쉴만한 물가로 가고 구원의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농부에게 송아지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송아지가 자라 콧뚜레를 할 때가 되자 첫째 송아지가 농부한테 사정을 했습니다. 저한테는 콧뚜레를 하지 말아주세요. 콧뚜레를 하지 않으니 이를 곱절로 잘하고 제가 말 잘 들을 테니까요. 이 말을 들은 농부는 첫째 송아지의 말을 들어 둘째 송아지한테만 콧뚜레를 하였습니다. 첫째 송아지는 콧뚜레 없이도 스스로 멍에를 지고 쟁기를 끌고 달구지를 끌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콧뚜레 하지 않은 송아지는 차츰 꾀가 늘었습니다. 이를 피해 달아나기도 했고 잡으러 오는 농부를 뒷발로 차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콧뚜레를 한 둘째 소가 들에서 돌아와 보니 첫째 송아지가 없었습니다. 어디 있냐고 묻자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도살장으로 보냈지. 성도님들, 우리에게도 코를 뚫는 아픔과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도살장과 같은 영벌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릇된 길을 가는 죄인들입니다. 실제로 평안할 때보다 고난이 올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부족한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하나님을 찾고 믿고 순종하여 구원에 이르도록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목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올 때 나의 믿음이 자라고 다시 주님께 간절히 매어 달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 기회가 됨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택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라는 68절의 말씀처럼 오늘 시편을 지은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순간에 누구나 할 것 없이 신을 찾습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은 고난 가운데 아무런 능력도 없는 거짓 신들의 이름을 부르며 찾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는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도 누리지 못한 복을 누렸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다윗이 지은 시편 중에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다윗이 겪는 고난을 이기게 해 주실 것이라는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고난이라는 단어의 의미 중 하나가 경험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곧 고난은 불행이 아니라 경험을 쌓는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경험을 많이 쌓으면 경험에 의해서 판단력이 생기고 모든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은 결코 불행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성공할 수 있는 경험을 쌓는 기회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윗도 고난을 통해 경험을 한 것입니다. 무엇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한 것입니다. 즉, 다윗은 골리앗이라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고, 사울이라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하심, 지키심을 경험했고, 태양이 내려 쪼이고 목마름이 있을 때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찾을 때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쓴 시편의 말씀을 보면 고난 중에 불평과 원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내 도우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자주 말씀드렸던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인 록펠러도 소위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지 못했습니다. 신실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한부라는 질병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 록펠러는 비로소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부에 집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눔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생명도 연장되고 존경받는 부자가 될 수 있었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은 불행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으로 하나님을 찾게 된다면 말씀처럼 유익한 것이 됩니다. 고난의 시간을 불평과 원망으로 보내지 마시고 잠들었던 신앙을 깨우고 잃었던 신앙을 다시 찾게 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순금과 같이 귀한 쓰임을 받는 축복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수요 예배를 맞이하여 귀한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서 항상 그릇된 길을 갈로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래서 고난이 왔을 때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을 일삼았던 어리석은 우리들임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고난이 결코 우리들에게 무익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다시 찾게 되는 유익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이 왔을 때 주님을 찾는 자리로 나가는 우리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도우심을 얻는 축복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믿사오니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심으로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합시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금호교회.